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2025년 7월 2일 수요일 우리 인생의 새날을 이 새벽에 활짝 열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생명을 연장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받는 오늘 새 하루가 여러분과 저에게 또 우리의 모든 성도들, 가족들 가운데 참 좋으신 하나님의 참 좋은 뜻이 이루어지는 참, 참 좋은 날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새날의 첫 시간 새벽을 구별하여 전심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고 우리 가족들, 성도들, 우리 모든 삶의 현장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참 좋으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참 좋은 은혜 우리 가운데 내려주시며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약속의 말씀, 요한계시록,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20절입니다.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자, 요한계시록을 우리 예수님께 계시를 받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 어떠한 표현을 하고 있냐면 오늘 9절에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성도들의 형제요. 그 다음에 참 인상적이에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성도들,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은 예수의 환난에 참음으로 동참하는 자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환난을 당하신 예수님, 환난 중에 참으신 예수님에게 동참하는 자라. 환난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오늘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이 말씀이 참음에 동참하는 자, 예수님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 오늘 하루 종일 우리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을 묵직하게 채우기를 원하고요. 우리 평생에 이 말씀의 표현이 예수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 나다. 모든 성도들이다. 묵직하게 우리 마음속에 이 말씀이 살아있기를 이 말씀이 우리를 가득 채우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 사도 요한은요, 이어지는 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밧모라고 하는 지중해의 섬에서 기록을 하였는데요. 이 밧모라는 섬에 사도 요한이 왜 있게 되었냐면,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사도 요한이 무슨 섬에 바캉스를 오게 되어서 있게 된 것도 아니고, 섬에 무언가를 조사하기 위해 찾아온 것도 아니라 유배를 당한 것입니다. 유배를 당했어요. 여기 이 요한이 표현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천국 복음을 증거하다가 붙잡히게 되어지고 억울한 공격과 핍박을 받게 되어져서 섬에 홀로 유배가 되어진 것입니다. 혼자가 되어졌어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하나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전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 천국 복음을 복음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하다가 혼자가 되었습니다. 억울하게 붙잡히고 불의한 자들에 의해서, 교만하고 악한 자들에 의해서 붙잡히게 되어지고, 로마 당국은 사도 요한을 홀로 밧모라고 하는 외딴 섬에 유배를 시켜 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 전하다가 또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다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외로운 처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말 그대로 홀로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옆에 아무도 없게 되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유배 생활을 그는 하게 되어진 것이었죠.
우리도 이러한 환난과 이러한 고난을 당하게 될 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환난을 당하셨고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 그 끔찍한 환난과 고난을 홀로 외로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묵묵히 참아내셔야 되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러분과 저를 위하여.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성도들에게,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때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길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하는 길에서 예수님이 겪으신, 또 오늘 사도 요한이 유배되어 홀로 겪고 있는 이러한 환난과 고난, 외로움, 어려움을 통과해야만 하게 될 때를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끝까지 참아내신 것처럼 사도 요한이 이 유배, 환난, 고난, 극도의 외로움을 참아낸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참을 수 있는 예수님의 이 고난, 이 환난의 참음으로 동참하는, 참음에, 예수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우리 요한계시록 1장의 말씀이 생생히 항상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어서 잘 참아낼 수 있는, 참아내야 될 때 잘 참아낼 수 있는 참음으로 예수님이 가시고 이루어내신 길을 우리도 묵묵히 감당하며 이루어낼 수 있는 참음의 은혜가, 참음의 은혜가, 예수님의 고난의 참음으로 동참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기를, 잘 참아낼 수 있는 은혜가, 끝까지 참아낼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자, 참아야 되는 그러한 시간들 속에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참아냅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넉넉히 참아낼 수 있음을 오늘 계시록 1장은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환난이 심할수록, 고난이 극해질수록 참아내는 길 외에는 이 유배 생활처럼 너무나 외로운, 곁에 아무도 없는, 참아내는 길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그러한 때일수록 성도의 마음에는, 하나님 백성들의 그 영혼에는 더욱 선명하게 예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고난당하는 성도에게, 환난당하는 성도에게 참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는 그 외로움과 괴로움의 길을 가야 되는 성도에겐 예수님께서 더욱 선명하게 찾아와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그 유배된 외로운 섬, 황량한 섬 밧모에서 생생히 만난 예수님, 자신 곁으로 찾아오신, 자신과 함께 하시는, 잘 참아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는 예수님을 이렇게 선명히 만났노라고 우리 가운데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12절입니다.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예수님이죠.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거룩한 옷을 입으시고 가슴에 금띠를 띠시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시며 함께 하시는 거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견고하고 단단한 우리 강력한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우렁차게 울려 퍼지는 말씀을 홀로 있게 되어진 극도의 외로움 상황에 처해진 요한을 위하여, 외로운 성도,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에 빠진 성도를 위하여 우렁찬 많은 물소리같이 힘차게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이에요. 16절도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강력한 모습으로, 힘있는 모습으로, 찬란한 모습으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고난과 환난과 외로움과 오직 참아내는 길 외에는 없는 이 안타까운 처지에 말씀을 전하다가 말씀 그대로 순종하다가 처하게 된 성도에겐 예수님이 선명하게 강력하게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요한계시록 1장은 분명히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환난과 고난 중에 말씀대로 전하고 말씀대로 살다가 외롭고 힘든 처지에 빠지게 된 그러한 성도에겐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더욱 선명하고 더욱 힘있고 더욱 강력하게 함께하여 주시는데요. 그 함께해 주시는 방식은 말씀이에요. 여기 지금 많은 물소리 같은 우렁찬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말씀을 예수님의 입으로부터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은 강력한 예수님의 얼굴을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나를 향하여 환한 미소를 지으시고 빛나는 태양같이 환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강력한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인도해 주시는 우리 예수님을 환난과 고난 참아내는 길에서, 외롭고 힘든 시간들을 참아내야 되는 길에서 예수님의 이 힘 있는 말씀 붙들고 나와 함께 하시는 이 고난과 환난을 잘 참아낼 수 있도록, 최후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우리 예수님의 함께 하심을 우리로 깨닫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17절 보십시오. 내가 볼 때 사도 요한이 그러한 예수님 말씀으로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을 이제 보게 되어지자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래요. 너무 지쳐서, 너무 외로워서, 너무 괴로워서 죽은 자처럼 쓰러져 있는, 무너져 있는 요한이죠. 그럴 수밖에요.
밧모라는 이 끔찍한 섬에 홀로 외롭게 유배되어 있으니까요. 그것도 말씀을 전하다가, 말씀대로 살다가 죽은 자처럼 쓰러져 엎드러져 있는데요. 자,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야, 그래요. 사도 요한이 강력하신 예수님, 영광스러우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너무나 인자한 미소와 웃음으로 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나에게 찾아오셔서 힘있는 말씀을 주시자 자기도 모르게 꿋꿋하게 버티던 요한도 예수님 앞에 그냥 어린아이처럼 엎드리는 거예요. 쓰러지는 거예요. 지쳐 있는 거죠. 외로움에, 괴로움에, 두려움에 지쳐 예수님 앞에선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무너지는 거죠. 사람들 앞엔 그러지 않았지만 예수님 앞에 무너지는 거예요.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한 이 사도 요한을, 그러한 우리 고난당하는 성도, 환난당하는 성도, 외롭게 되어진 성도, 외롭고 괴로운 시간들을 참아내야 될 성도, 쓰러져 있는, 무너져 있는 그 곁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오른손을 얹어주세요. 무너져 있는 나에게, 쓰러져 있는 나에게, 외로워하고 괴로워하고 두려워하는 나에게 오른손을 얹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말씀해 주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얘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나도 전에 죽었었노라. 나도 너처럼, 나도 바로 너처럼 전에 환난과 고난과 외로움과 두려움으로 죽었었노라. 십자가, 그 끔찍한 죽음을 말씀하시는 거죠. 나도 너가 지금 겪는 그 죽음 같은 끔찍한 외로움과 괴로움과 고난과 환난을 내가 안다. 누구보다 내가 잘 안다. 나도 전에 다 그렇게 죽었었노라. 너 지금 죽을 것 같이 힘들지. 죽는 것처럼 괴롭고 외롭고 두렵지. 내가 다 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단다. 내가 알파요, 내가 오메가다. 내가 처음이고 내가 마지막이다. 너의 인생의 처음과 마지막을 내가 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대로 함께하며 이루어 주리라. 전에 죽었던 내가 이렇게 살아있지 않느냐, 살아났지 않았느냐. 너도 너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아나게 해주마. 죽었던 내가 살아난 것처럼, 내가 알파요 오메가, 처음이요 마지막인 것처럼, 비록 지금 죽음 같은 고난과 환난, 두려움과 외로움, 괴로움의 시간을 너가 참아내고 있지만 반드시 살아나게 해주마. 너의 마지막이, 처음이요 마지막인 내가 너의 마지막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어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다 이루어지는 놀라운 날들로 인도해 줄 것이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토닥토닥 오른손으로 우리를 요한에게처럼 어루만져 주시며 우리를 잘 참아낼 수 있도록, 최후 승리할 수 있도록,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환난과 고난 다 이겨내시고 잘 참아내시며 말씀대로 부활하사 우리의 생명과 소망이 되시고 구원이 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잘 참아내고 잘 감당하여 최후 승리하는 마지막이 되어지도록 알파와 오메가 되신 말씀으로 오메가, 말씀이 이루어지는 마지막까지 친히 함께 하시며 강력하게 인도해 주실 우리 예수님 바라보면서 잘 참아내고 잘 이겨내는, 모두 최후 승리에 다 이르는 말씀 꼭 붙잡고 그렇게 말씀대로 나아가는 우리 오늘이 되어지고 우리의 평생이 되어지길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붙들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아보고자 이 타락한 세상에서 애쓰다가 환난을 당하게 되어지고 고난을 당하게 되어지고 때론 핍박을 당하게 되어지고 섬에 유배된 것 같은 곁에 아무도 없는 듯한 외롭고 괴로운 시간들을 우리가 만나야 될 때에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귀가 우리의 모든 영혼이 이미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이미 우리 곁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환난과 고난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환난과 고난과 죽을 듯한 고통과 외로움을 겪는 자들의 소망이 되어주신, 구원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주시는 많은 물소리 같은 좌우의 날선 검 같은 강력한 말씀을 고난 중에 잘 참아야 되는 시간 중에 말씀을 꼭 붙들게 하여 주셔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알파고 내가 오메가다. 최후 승리하는 말씀의 약속이 다 이루어지는 마지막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며 지켜주고 인도해 주리라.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게 해주리라. 약속해 주시는 예수님을 꼭 만나서 그 예수님 붙들고 최후 승리까지 다 나아가는 우리의 오늘과 우리의 평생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의 사명, 최후 승리의 사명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연약한 몸을 고쳐주시고 상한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형편과 처지를 아시오니 가정을, 생업을, 학업을, 진로를, 교회를, 나라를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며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죄와 심판에서 건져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말씀 꼭 붙잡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서 삶의 현장에 나아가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십니다.